트랜지스터의 증폭 원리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Bipolar 트랜지스터는 실리콘으로 만들어지는데 실리콘은 전기가 언제나 흐르는 도체나 전기가 언제나 흐르지 않는 절연체가 아니어서 반도체라고 부릅니다. 이 실리콘에 어떤 불순물을 섞느냐에 따라 실리콘은 전자가 많은 N타입과 전자가 적은 P타입으로 나눠집니다. 비제이티는 이러한 두 종류의 실리콘을 세 개 투입한 트랜지스터입니다. 엔피엔 타입의 실리콘이 결합된 엔피엔 비제이티, 피엔피 타입의 실리콘이 결합된 피엔피 비제이티가 있습니다. 만약 엔피엔 비제이티의 가운데에 있는 P타입 실리콘에 영 점 칠 볼트 정도의 아주 약한 플러스 전압을 흘려주고 양옆에 N타입 실리콘에 각각 마이너스 플러스 전극을 붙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에미터는 전자가 많기 때문에 전자가 없고 플러스 전압까지 가해진 베이스로 이동할 것이고 베이스로 이동한 전자는 강력한 플러스 전기가 흐르는 컬렉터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베이스 에미터 사이에 전류를 흘려주면 이 전류값에 맞춰 에미터에서 컬렉터로 넘어가는 전자의 양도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증폭입니다. 트랜지스터는 비제이티 외에도 제이펫과 모스펫이 있습니다. N타입과 P타입 두 종류의 실리콘을 이용하는 것은 비제이티와 마찬가지이지만 전자가 실리콘을 넘어가는 과정에서 전기장을 이용하는 등 구조나 원리는 비제이티와 많이 다릅니다. 비제이티의 베이스가 게이트, 에미터가 소스, 컬렉터가 drain이라 부르는 등 용어도 다르죠. 비제이티가 엔피엔, 피엔피로 분류되는 것과 달리 FET 소자들은 N채널과 P채널로 구분됩니다. 비제이티와 펫의 특성 역시 서로 반대라고 할 정도로 다릅니다. 비제이티는 전압 gain이 높고 전류 gain, 입력 임피던스, 출력 임피던스가 낮은 반면에 펫은 전압 gain이 낮고 전류 gain, 입력 임피던스, 출력 임피던스가 높습니다. 이 같은 특성 때문에 비제이티는 주로 앰프 출력단과 전류 증폭단에, 펫은 주로 앰프 입력단과 전압 증폭단에 사용됩니다. 대표적으로 미국 파라사운드 앰프가 입력단의 제이펫, 전압 증폭단의 모스펫, 출력단의 비제이티를 사용합니다. 컨스텔레이션 앰프는 출력단에 엔피엔 비제이티만 쓰는 것으로도 유명한데 이는 입출력 임피던스를 따져봤을 때 낮은 임피던스에 스피커에 물려야 하는 출력단은 출력 임피던스가 낮을수록 좋고 입력단은 입력 임피던스가 높을수록 소스 기기에서 넘어오는 노이즈를 차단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솔리드 앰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클래스 D 앰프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